I'm not ready yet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투네이처입니다. 이번에 조금 소개드릴 빌드는 그 연쇄번개 빌드입니다. 연쇄번개의 성능만 끌어내려고 만든 빌드고요. 사실 뭐 베타에서 빌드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있는 제한 안에서 조금 효율 높여보려고 여러가지 좀 시도를 해봤고, 나중에 이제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 이걸 기초로 해가지고 여러가지 연쇄번개에 대해서 빌드를 좀 꾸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스킬을 찍은 걸 좀 보여드리면, 이제 전기채찍하고 강화된 전기채찍을 쓰는데 이제 두 개를 여기다 찍어야 되잖아요. 네 개 중에 가장 데미지가 높은 스킬이 바로 전기채찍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쓰고, 그리고 또 이제 이게 10번 휘두를 때마다 기절을 시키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빌드에서는 기절을 가지고서 여러 가지 좀 이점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좀 시너지상 이 전기채찍을 좀 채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제 연쇄번개를 사용을 하고, 그 다음 이제 극대 확률 찍고, 원래 이제 보통은 연쇄번개 튕기면은 피해 증가를 찍으면 이제 되게 딜이 높습니다. 굉장히 좋은데 짜릿한 에너지도 지금 여러모로 좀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연쇄번개를 짜릿한 에너지를 생성하는 쪽으로 찍었고, 25%면 꽤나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극대화 확률을 많이 올려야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순간이동 하나 찍었고, 데미지를 위해서 유리도포를 3개를 찍었고요. 그 다음에 번개창을 활용을 합니다. 번개창은 이제 적들을 기절을 시키는데 사용을 하는데요. 이제 보시면은 극대화 적중 시 기절을 하게 되는데, 매핑할 때 좀 마나 충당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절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그 다음에는 숙련기술에서는 감전할 때 짜릿한 에너지 생성하는 거하고, 이게 좀 포인트가 되겠는데, 짜릿한 에너지 흡수할 때마다 마나를 회복하는 12개의 마나를 회복하는데 이거 하나 두 개씩 먹으면은 연쇄번개를 하나씩 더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지금 3개를 찍어 놓은 모습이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보스전이나 할 때, 아니면 조금 좀 생명이 위태로울 때, 그럴 때 이제 불안정한 전류를 가지고서 안정성을 도모하면서 데미지까지 챙길 수 있는 궁극기도 하나 이렇게 찍어준 모습입니다. 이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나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제 이득을 보려고 조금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반지 같은 경우에 먼저 보시면 연쇄번개가 저한테 튕길 때마다 마나를 회복할 수 있는 정수 하나, 그 다음에 적들 기절을 걸게 되면은 이제 마나를 회복하는 그러한 정수, 그 다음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정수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, 이제 연쇄번개가 극대화 적중하게 되면 공속도가 이제 목걸이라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죠. 54%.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빠른 공격 속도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목걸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중심점 같은 경우에는 연쇄번개가 32%의 확률로 두 번 추가 연쇄, 그 다음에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부상당한 적에게 극대화 확률 증가, 그 다음에 제가 건강 상태이면은 지속시간이 증가한다고 하고요. 투 같은 경우에는 군중 제어에 영향을 받는 적에게 적중을 하면 최대 38%의 확률로 군중 제어 효과가 다른 적에게 퍼지는 그런 영향을 주는 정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군중 상태에서 부상을 당하게 되면 저지불가돼서 풀려나는 거, 번개창 시전 시에 18%의 확률로 추가 번개창 생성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예 만날 때마다 이제 보호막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이제 제 생존 기제를 챙길 수 있는 전설 정수가 되겠고요. 그다음 신발은 이렇게 극대화 적중 시 이동속도 증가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있으면 이제 계속 이동속도 증가 효과를 챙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서 이제 세팅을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마나를 짜릿한 에너지 가지고 회복을 하고, 또 이제 여러 가지 전설 정수를 가지고서 회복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극딜을 뽑아내는 그러한 빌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이걸 기초로 해가지고 연쇄 번개의 효율을 더 뽑아낼 수 있는 빌드들 구성하는데 좀 기초 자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을 제가 좀 만들게 됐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리고 저는 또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투네이처였습니다.
I need time to prepare that. I need time to prepare that.
I'm not ready yet.
I need time to prepare that.
I'm not ready yet.
I need time to prepare that.
I'm not ready yet.